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 플러스입니다. 어, 이천십 년 가을로 기억되는데요. 저는 청년들과 함께 남산 한옥마을에 놀러간 적이 있었습니다. 청년들과 함께 한다는 건 말 그대로 목회 사역의 가장 큰 보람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한창 사물놀이 공연에 시선을 두고 있던 제게 옆에 있던 한 여자 청년이 뜬금없이 그러더군요.
목사님, 목사님이 제일 멋있을 때가 언젠지 아세요? 설교하시다 욕하실 때요.
아마 그 청년이 보기에 제가 너무 잘난 정의감으로 넘치는 목사처럼 보였나? 설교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제 표현이 좀 거친 그런 데에는 기독교가 종교 나부랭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뭐 갓 안수받은 애송이 목사가 갖는 여간한 확신이 있었던 거겠죠. 뭐 전 당시 그걸 목사로서 진리 수호의 특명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밝은 웃음 속에서 직접적으로는 말은 안 했지만 청년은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건 아니었을까요?
목사님도 우리랑 똑같네요. <laughs>
자신들과는 다른 어떤 성스러운 모습에 대한 그 어떤 칭찬보다도 목사님도 우리와 다르지 않다는 말이 어쩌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어 좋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목회자에 대한 기대를 갖습니다. 자신들과 다르기를 원하는 것이죠. 좋은 의미에서 본다면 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인격과 삶의 목표에 있어 다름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겠지만 또 한편 부정적인 의미로 말한다면 아마도 그런 기대 이면에는 목사를 소위 하나님의 종이라고 보는 환상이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곡된 종교성 속에서 목사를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가진, 그래서 하나님과 직통으로 통하는 특별한 사람으로 착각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일종의 신비로운 영역 속에 한 사람을 세우고 미신적으로 그를 믿는 순진한 고객들 때문에 연예인 효과를 보는 목사들도 적지 않게 생겨난 것도 사실이고요.
물론 목사라면 달라야 하겠죠. 하지만 그 다름이 만드는 게 환상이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간판 위에서 영적 허공만 쏘다니는 인격과 삶이라는 실체가 없는 환상이라면 굳이 목회의 자리에 사람을 세울 이유가 있을까요? 문제를 해결하고 일만 처리하는 데는 인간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능력 많은 천사들도 많이 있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능력 있는 천사가 아닌 약하고 너무 쉽게 흔들리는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위대한이란 수식어를 붙이기에 주저하지 않는 성경 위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 한 명 한 명의 외관상 드러난 인식적 대비를 넘어서서 그들의 라이프 스토리를 파헤쳐 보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우린 다 그들의 멋진 순간만을 기억합니다. 아주 대단하게 느껴지나 봅니다. 하지만 성경을 잘 읽어보세요. 하나님 한 분을 믿고 온 세상과 맞짱을 떴던 그들의 믿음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신앙 없는 사람들과 똑같이 반응하고 똑같이 행동하고 무기력해지고 희망을 잃어버린 그들의 삶은 지금 우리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힘주어 말하면서도 역시 우리의 인생에도 눈물이 있습니다. 성경의 사람들과 우리와의 연결점이 생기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같이 신화를 가져다 줄 영웅으로만 그려졌다면 뭐 재미와 감동은 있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얼마나 공감이 될 수 있겠어요? 믿음은 단지 문제를 해결하고 일을 처리하는 능력 확인이 아닙니다. 목회자들이 소위 하나님의 종이라는 특권의식으로 주제넘게 하나님을 대리한답시고 할 말 못할 말 못 가리고 함부로 인생에 훈수를 둔다면 곤란합니다. 인간의 삶에 대한 이해와 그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에 대한 조금의 존중이라도 있다면 호락호락하지 않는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쉽게 말하지는 못할 겁니다. 너무 거리가 먼 모델의 자리에서 현실과 동떨어진 이야기만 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게 환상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와 동일한 성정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 당신의 은혜 없이 내가 살 수 없다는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정직한 커밍아웃을 할 때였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도처럼 말이죠.
티끌과 같은 나 같은 사람이라도 감히 주 앞에 고하나이다. 이 진솔한 고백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눈물과 피와 땀이 있는 사람 냄새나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와 잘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과 사람들의 이야기이기에 성경이 오늘도 우리에게 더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는 종교적 슈퍼맨도 아니고 또 슈퍼맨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사람들이 분명 자신들과는 다른 삶을 목사에게 기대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목회자도 하나님 노릇이 아니라 약함이라는 개인적인 정직함의 자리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목회자 자신도 믿습니다를 힘주어 말하면서도 솔직히 인생이기에 확신의 무게보다 고통의 무게가 더 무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똑같은 인생이라는 개인적인 정직함 속에서 사람들은 어쩌면 목회자가 던지는 그 수많은 조언보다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초행길인 인생을 주님 안에서 그분을 의지하며 함께 걸어가는 동행자로서의 목회자에게 더 깊은 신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신앙은 나의 이야기 속에서 주님 그분의 이야기를 보는 하나님 확인이거든요. 목사도 예외는 아닙니다. 좋은 목사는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목회자에게만 한정하는 말도 안 되는 주의 종이라는 카피 하나 딱 박아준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좋은 사람이 좋은 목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전이라는 이름하에 스스로의 판타지를 연기할 능력이 더 커진 목사님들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그러셨듯이 신음과 아우성이 있는 삶의 자리에서 사람들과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메시지가 삶 속에 있는 그런 목사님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